정세균 국무총리는 지난 십칠일 우리나라의 방역 모델을 K방역이라고 얘기하며 이 모델을 전 세계와 공유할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라고 외교부에 주문했습니다. 정 총리는 우리의 방역 모델에 대해 전 세계가 관심을 갖고 주목하고 있다며 광범위한 진단검사로 조기에 환자를 찾아내서 지역사회로부터 격리하고 아이씨티를 활용한 역학조사를 통해 확진자의 접촉 경로를 밝혀내 투명하게 공개하는 전략이 대표적인 K방역 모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개발도상국뿐 아니라 선진국들까지도 벤치마킹 대상으로 삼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외교부는 총리의 지시가 있고 나서 하루 뒤인 지난 십팔일 강경화 장관 주재로 회의를 열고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국제협력을 추진할 국제협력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었습니다. 외교부 고위 당국자는 국제사회가 도움을 원할 때 우리가 최대한 부응해주고 응답하는 게 도리라고 생각한다며 우리가 여력이 있을 때 이바지하면 자연스럽게 국격이나 위상 제고가 결과로서 따라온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된 상황 속에서도 한국이 총선을 성공적으로 치른 것을 두고는 K선거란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리 두기를 유지하면서 손소독, 일회용 장갑 등으로 방역을 지켜냈고 자가격리 중인 사람들의 투표권도 보장했다는 점이 외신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선거를 앞둔 국가들은 K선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교부 고위 당국자는 미국 주정부에도 국무장관이 있는데 주정부 국무장관협회가 우리나라의 총선 경험을 공유해주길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구체적으로 선거관리위원회 관계자와 화상회의를 요청했습니다. 미국에서 올해 십일월 대선이 있기 때문에 벤치마킹하고자 하는 요청으로 보인다고 이 당국자는 설명했습니다. 앞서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지난 십오일 성명을 내고 미국은 한국이 총선을 성공적으로 치른 걸 축하한다며 팬데믹 상황에서 총선을 치른 데 대해 한국의 총선이 전 세계의 본보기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른 한편 한국의 효과적 코로나 대응에 국제적 관심이 높아지자 경찰청은 세계 각국 및 국제기구에 배포할 목적으로 영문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스물여섯 쪽 분량 자료로 감염병 재난 위기 상황에서 한국 경찰의 대응 체계 및 기능별 주요 임무와 업무 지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의 대응도 전 세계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우즈베키스탄은 한국의 방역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며 우리 정부에 전문가 파견을 요청을 했었는데요. 지난달 이십구일 예방의학 박사인 고려대 최재욱 교수가 타슈켄트로 긴급 파견됐고 한국과 흡사한 코로나 관련 핵심 정책들이 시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최재욱 교수는 이틀에 한 번꼴로 현지 뉴스에 출연할 정도로 한국에서 온 전문가에 대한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우즈벡 정부의 요청으로 당초 예정보다 이 주 더 머물렀던 최 교수의 귀국길이 민간 항공기 운항 중단으로 어려움을 겪자 우즈벡 정부는 오는 이십육일 자국 항공사의 전세기를 특별 편성했습니다. 이 전세기를 통해 우즈벡에 있는 한국 교민들도 귀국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주재 한국 대사는 저희 같은 외교관이 한 오 년을 해야 될 외교를 이십 일 동안 하셨다는 그런 느낌까지 든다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우즈베키스탄과의 외교력을 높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글로벌 K에서는 국제 이슈 및 한국인의 저력을 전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